아이, 기분 좋아. <laughs> 꾹 잤어? 어, 어. <laughs> 발도 실룩실룩. 엄청 신났네, 우리 애기. 응. <laughs> 만지니까 바스락 바스락 소리가 나네. 응? <laughs> 째깍째깍 시계도 동그라미 모양이에요. 노릇노릇 맛있는 피자도 동그란 모양이지요. <laughs> 글써 열매가. <laughs> 응. 끄, 끄, 끄. 끄. 끄, 끄, 끄 했어. 엄마한테. <laughs> 발을 왜 이렇게 올리는 거야? 마사지가 좋았어, 열매야? 응? 응? <laughs> 응. 엄마 또 해줄까? 이번에는 여기 다리 해줘야지. 다리 부들부들 부들부들 마사지 해줘야지, 엄마가. <laughs> 여기 먼저. 오른쪽도 해줘? <laughs> 응, 응, 으그, 으그. 아이, 부드러워. <laughs> 쑥, 쑥. <laughs> 열매, 얘 누구야? 응? 너무 좋아, 기분이. 응. <laughs> 아이 참, 이 일을 어쩌지? 하나밖에 없는 공인데. 바다는 공을 꺼내보려 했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공을 꺼낼 수가 없었어요. 안녕하세요. 바다가 하나밖에 없는 공을 잃어버려서 사러 가는 길이에요. 배추도 나왔네. 아이, 귀여워라. <laughs> 왕신났네, 우리 열매. 왕신났네요. 네. 오, 오, 오. <laughs> 따, 따라따따, 따라따따따.
아이, 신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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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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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빠빠빠빠빠. <laughs> 잡을 거야?
어,
트리 무서워? 트리 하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
어?
트리 보고 슬펐어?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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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웃고야? 귀여워. 엄마 눈물 닦아줄게. 응, 응, 서러워.